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고일 국어 비상 박영민 교과서 칠 다시 이 단원 내 생각에 귀 기울여 줄래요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원은 시험에 치는 학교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만약에 시험에 그 시험 범위에 들어가게 된다면 여기 있는 일 번, 이 번 내용 그리고 삼 번까지 내용, 이 내용만 간단하게 살펴보아도 웬만한 문제는 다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조금 난이도가 낮은, 낮은 단원이거든요. 그래서 해당 내용 빠르게 살펴보면 설득하는 글을 쓰는 과정인데, 첫 번째 화제를 선정해야 됩니다. 주변 생활의 문제 중에서 글로 쓸만한 화제를 설정, 선정하고 관점이나 입장을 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쓰기 맥락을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 쓰기 맥락 여기서 살펴볼 겁니다. 중요합니다. 그 다음 내용 생성해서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 자료를 수집, 그리고 그러한 근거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내용을 조직, 글의 개요를 작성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설득하는 글을 실제로 씁니다. 그리고 점검하고 고쳐 쓰기를 실시한다라는 거. 여기까지. 이거 방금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쓰기 맥락. 그래서 글의 목적, 주제, 예상독자, 매체까지. 이러한 내용. 그리고 마지막 설득력 있는 글을 쓰기 위한 방법. 어, 쓰기 맥락을 분석하고 고려해서 자료를 수집하고 풍부하게 수집하고 타당성 있는 것을 선별해서 글의 설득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기출문제를 한번 보셔도 볼까요? 쓰기 맥락을 고려하여 윗글을 점검하는 질문이 아닌 것은, 이 내용은 별것 없습니다. 뭐 볼까요? 답 찾으셨나요? 아까 살펴보았던 쓰기 맥락의 사 번은 없었죠? 글쓰기의 관심 분야와 요구는 해당 사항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번 문제도 한번 내용 일치로 살펴보시면 인쇄 매체 뭐 이렇게 보시면 정답은 이 번이거든요. 두 가지씩이 아니라 미가지식으로 끝에 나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렇게 역시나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